안녕하세요. 경제적, 육체적 어려움으로 힘든 분들에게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여 희망적인 결과를 만들어드리는 산재 가이드입니다. 무릎 인공관절 수술을 받게 되면 치료 후에도 일상생활이 불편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단순히 병원 치료만 받고 끝낼 것이 아니라 업무와의 연관성이 있다면 산업재해로 인정받아 보상까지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예를 들어 장시간 무릎을 꿇거나 반복적으로 쪼그려 앉는 작업, 무거운 물건을 드는 일, 바닥에서 작업하는 환경 등에서 오랫동안 근무했다면 무릎 관절염이 단순한 노화가 아닌 업무상 질병으로 판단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근로복지공단에서도 이러한 사례를 업무상 질병으로 인정한 전례가 다수 있습니다. 산재 신청을 하려면 우선 진단서, 엠알아이 등의 영상자료, 병력 기록, 그리고 무엇보다 업무와 질병 사이의 인과관계를 입증할 수 있는 자료가 필요합니다. 작업사진, 작업내용서, 동료 진술서 등이 업무 연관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근거가 될 수 있습니다. 무릎 관절염이 산재로 승인된 뒤 인공관절 수술을 받았다면 치료가 끝난 후 장애급여 신청이 가능합니다. 장애급여는 치료를 마친 후에도 신체 기능이 일정 수준 회복되지 않았을 때 그 정도에 따라 정해지는 제도입니다. 예를 들어 무릎의 운동 범위가 정해진 각도 이하로 제한되었거나 통증 등으로 일상생활 기능이 떨어졌다는 것이 의학적으로 증명되어야 합니다. 근로복지공단은 장애진단서와 병원 진료기록, 재활소견서 등을 종합적으로 검토해 장애 등급을 산정합니다. 보통 무릎 인공관절 수술을 받은 경우 한쪽만 수술했을 경우엔 십이 급, 양쪽 수술일 경우 십일 급 등으로 판정될 수 있습니다. 단, 이는 실제 운동 범위나 기능 저하 정도에 따라 달라지므로 모두에게 동일하게 적용되지는 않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장애급여의 지급 방식입니다. 일반적으로 십삼 급 장애는 연금으로 지급되며 사 급에서 십사 급은 일시금으로 지급됩니다. 즉, 무릎 인공관절 수술 후에 받은 십이 급 장애는 일시금으로 지급된다는 점도 꼭 알고 계셔야 합니다. 장애급여의 액수는 기준임금과 장애 등급에 따라 정해지는데 십이 급 기준으로는 수백만 원 수준의 보상이 가능합니다. 물론 정확한 금액은 개인의 평균 임금과 보험 가입 기간 등에 따라 달라지므로 개별 계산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과정은 일반인이 혼자 준비하기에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특히 장애 등급 판정을 위한 준비 서류나 의료소견 정리 등에 있어 전문가의 조력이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강조드리고 싶은 점은 무릎 인공관절 수술 자체가 산재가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원인이 업무에 있다는 사실이 입증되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현재 무릎 질환으로 치료 중이시거나 수술을 앞두고 계신다면 병원 진료와 함께 산재 가능성을 검토해 보시길 권유드립니다. 적극적으로 대응하면 치료 후 일상 복귀뿐 아니라 보상까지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생깁니다. 스스로의 건강과 권리를 지키기 위한 중요한 첫걸음이 바로 산재 신청이라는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 산재 가이드는 법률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에 관해 상세히 설명을 드리고 해결책을 제시하는 길잡이를 해드립니다. 항상 노력하는 자세로 의뢰인의 이익을 최우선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밖에 더 많은 정보는 네이버 산재 가이드 카페로 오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